3장 5절 관계 연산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앞에서 배웠던 연산자하고는 조금 이제 차이가 있는데, 자, 관계 연산자는 크다 작다, 대소와 동등의 관계를 따지는 연산자가 이 관계 연산자가 돼요. 또는 이제 비교 연산자라고도 부르고 관계 연산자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연산자의 앞뒤에 주어진 값을 비교하여 그 조건을 만족을 하면 1이라는 결과, 누구 맞다, 참. 다른 언어에서는 보통은 true라고 해요. 참이다라는 결과를 반환을 하고 만족하지 않으면 0을 반환해요. 그래서 거짓이라고 하고 0을 이제 거짓의 대표 값이거든요. 그리고 false라고도 이름을 붙여놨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요즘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이 참 거짓을 별도의 자료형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데, C는 아주 옛날에 나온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아직도 이 숫자를 이용해서 0은 거짓, 1은 참이다 라고 지정을 해 놓고 써요. 그래서 1은 참을 의미하고 0은 거짓을 의미를 해줘요. 그렇지만 좀 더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 0은 거짓이고 0 이외의 모든 수는 참으로 간주된다라고 지정이 되어 있대요. 이 의미는 나중에 뒤에 가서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은 참, 0은 거짓, 이렇게 일단은 기억을 해주자고요. 자, 그러면 연산자에서 항상 이 앞뒤에 두 개가 오는데 보통 이 앞에 걸 기준으로 부호를 많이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작다, 이게 작다라는 의미가 될 거야. 그래서 여기 앞에 n1과 n2가 있다면 n1이 n2보다 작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지. 그러면 n1의 값이 변수에 있는 값이 10이고 20이었다면 n1에 10이 있었고 n2에 20이 있었다면 n1은 n2보다 작다. 10은 20보다 작다. 맞지? 맞으니까 이 실행의 결과는 누구? 맞다. 참이 나온다는 거야. 근데 n1 변수에 20이 있고 n2 변수에 10이 있었어. 그러면 20이 10보다 작니? 라고 묻는 게 되겠죠. 이거는 아니잖아. 작지 않지? 틀렸지? 그러니까 얘는 거짓이 된다는 거야. 0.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걸 이 관계연산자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엔 크다 또는 는을 두 개를 붙이면 왼쪽과 오른쪽이 같니라고 묻는 거야. 또 같으면은 참이 돼서 1이 나오고 다르면은 거짓이 되는. 다음 느낌표는 이것들이 다 붙어 있어야 돼요.
다르다라는 거야. 다르다. 그러면 N1과 N2가 다르니? 라고 물으니까 값이 다르면은 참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거짓이 되겠죠. 다음에 작거나 같다. 이번에는 이제 이거와 같은 건데 같다, 같은 것까지 포함을 하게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하면 이 비교의 결과 자리에 참 또는 거짓, 참 또는 거짓이 놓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 이렇게. 자, 그러면 한번 일단 지금은 여러분이 이거의 결과를 중심으로 살펴보는 거고, 이게 이제 정확히 이해가 되고 나면 이걸로 나중에 다양한 조건들을 이제 만들어 나가게 될 거거든요. 일단 지금의 참 거짓의 관계를 정확하게 살펴보자고요. 자, 여기에 N1에 10, N2에 20, N3에 10이라는 값을 저장을 해놨어. 자, 그리고 이제 결과를 저장하려고 R1, R2, R3, R4까지 준비를 해놨어. 자, 그리고 일단은 처음은 출력을 한번 해보면 %d가 %d보다 작냐 해서 이와 같이 결과를 보게끔. 그래서 N1, N1은 얼마? N1은 10, N2는 20. 그러면 10이 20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니까 10은 20보다 작다? 참이죠. 그러니까 1이라는 결과가 나올 거야. 그러면 여기에 각각 이제 자기 자리 찾아서 들어가면은 여기에 10, 20, 10은 20보다 작다. 참이니까 1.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걸 볼 수 있다는 거야. 밑에 것도 동일하게 해서 10이 20보다 크다 하니까 거짓 0이라는 결과가 나오겠죠. 여기서 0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비교. N1이 N2랑 같니? N1이 N2랑 같니? 10이 20과 같니? 아니죠. 거짓 0. 다음에 10이 20과 다르니? N1이 10, N2가 20이니까 다르니? 다르네. 참이네. 1이 된다는 거야. 다음에 N1과 N1이 10, N3도 10이니까 10이 10과 같니? 라고 하니까 같네. 참. 1이 된다는 거야. 다음에 10이 10과 다르니? 라고 물은 거죠. 다르니? 그러니까 0이 되겠죠. 얘는 다르니까 참이 돼서 1이 된다는 거야. 아니에요. Sorry, sorry. 10이 10과 다르니? 근데 같잖아. 같으니까 느낌표 none. 다르니라고 물었는데 같으니까 거짓이 되겠죠. 거짓. 이렇게 해서 0, 1, 1, 0이라는 결과값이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을 거야. 관계 연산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관계 연산자 크기 대소 동등을 비교를 해보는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논리연산자라는 걸 따져보는데, 논리연산자라는 게 또 앞에 거하고도 많이 연관돼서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논리연산자라는 거는 논리곱, and, 우리말로는 그리고에 해당이 될까요? 그리고 논리합, or 또는 또는이라고 되죠. 논리합, 논리부정, not, 아니다라는 걸 표현하는 그런 연산자가 논리연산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논리곱은 연산자의 앞과 뒤에 모두 참이 있으면 그러면 연산 결과가 참을 반환을 해줘. 그러니까 앞뒤에 모두 참인 경우에만 참이 되는. 근데 논리합은 또는이니까 둘 중 하나만, 연산자의 앞과 뒤에 참이 하나만 있으면 연산 결과가 참이 true를 반환한다는 거야. 논리 부정은 not, 아니다니까 참이 있으면 아니다, 참이 아니다, 거짓이 되고 거짓은 참이 되는 그런 형태로 반환을 해준대. 자, 그래서 기호는 논리곱은 and and, 그리고는 이 아까 변수 앞에 썼던 그 기호인데 이걸 두 개를 붙여서 쓰면은 이 그리고가 된대. 그리고 다음에 또는은 여기 우리 역슬래시 위에 있는, 원래는 이렇게 좀 떨어져 있는데 표현은 여기 나타나기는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 떨어져 있는 거, 이 기호를 두 개를 이어서 붙이면 또는 기호가 된대. 또는. 그래서 둘 중 하나만 참이면 전체가 참이 되는. 자, not 느낌표는 n이 참이면 거짓, 거짓이면 참을 반환하게끔 해주는 게 이 논리 연산자라는 거야. 그래서 논리 연산자 같은 경우, 자, 따져보면 이렇게 갈 수 있어. 자, 여기 A라는 게 있고 A 변수, B 변수가 있어. 그러면 A and B 또는 A or B 다음에 not A 이렇게 따져본다면, 자, 처음에 A가 참이고 B도 참이면, 얘도 참이고 얘도 참이면 and니까 A 그리고 B도 참이 된다고 했죠. 참. 근데 A는 참인데 B는 거짓이야. 둘 다 참이어야만 얘는 참이 되니까 얘는 거짓, 하나가 거짓이니까. 또는 A가 거짓이고 B가 참이면 여전히 A 하나가 거짓이기 때문에 거짓이 되겠죠. 거짓. 다음에 거짓 거짓이면 당연히 전체가 거짓이 되겠고, 이게 그리고의 기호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A와 B, 또는이니까 둘 중 하나만 참이면 참이 된대. 그러면 A가 참, B도 참이니까 당연히 참. A가 참이고 B는 0, 참. 여기도 B가 참이니까 하나만 참만 참. 둘 다 거짓이면 얘는 거짓이 되겠죠. 이렇게. 다음에 A는 참을 나타니까 거짓이 될 거고 거짓을 나타니까 1이 되겠죠. 이렇게 바뀌어 나갈 수 있다는 거야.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A, B 변수에 각각 어떤 참 거짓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라는 거지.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이제 다양한 비교를 해내게 될 거야. 자, 논리 연산. 일단은 이 기호의 의미에 여러분이 집중해서 따져나갈 수 있어야 돼요. 논리 연산. 자, 그러면 예제를 가지고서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는 그냥 논리 연산자 자체만 이용해서 N1, N2 가지고 비교를 해봤어요. 그래서 자, N1 변수에는 1, N2도 1, N3은 0. 그래서 참, 참, 거짓을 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결과를 알려고 이렇게. 자, 그러면 N1은 참, N2도 참, and니까 다음에 얘는 참, 참이었고 여기는 참, 거짓, N3은 거짓, 거짓이니까 얘는 둘 다 참일 때 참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참, 얘는 거짓, 0, 0, 거짓. 그래서 1, 0, 0이 나오겠죠. 1, 0, 0. 자, 두 번째는 또는이니까 똑같이 N1, N2, 1, 1 또는 이고 다음에 1, 0이 될 거고 3은 0, 0이잖아요. 둘 중 하나만 참이면 참이 되니까 얘는 참, 참, 0, 0이니까 얘는 거짓. 그래서 얘는 1, 1, 0이라는 결과가 나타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not을 하니까 1을 나타니까 0이 될 거고 0을 나타니까 1이 되겠네. 그래서 0과 1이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을 거야. 논리 연산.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단순히 딱 참 거짓을 넣은 게 아니라 이번에 앞에 관계연산자를 이용을 해서 비교를 한 거야. 자, 이번에 보면 N1이 10, N2는 20, N3은 30 이렇게 돼 있을 때 그러면 N1이 N2보다 작다. 10이 20보다 작다. 어때? 참이죠. 작으니까 참.
다음에 N1이 N3보다 작다. 10은 30보다 작으니까 여기도 참이죠. 그러니까 참, 참이니까 그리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참이 된다는 거예요. 이 전체가 참이다라는 결과를 가진다는 거죠. 이렇게 따져나가면 돼요. 자, 항상 여기 관계연산자가 먼저 계산이 다 끝나고 그리고 나서 논리연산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밑에 것도 N2는 N1보다 작다. N2는 20이 10보다 작다. 거짓이네, 거짓. 여기는 거짓. N2는 N3보다 작다. 20은 30보다 작다. 참이네. 근데 또는이니까 둘 중 하나만 참이면 참이니까 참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앞에 N1을 나머지 연산을 이용해서 N1은 10이니까 10을 2로 나눈 나머지 얼마? 0이지. 0이 0과 같다. 0이 0과 같네. 그러면 이쪽 전체는 얼마? 얘는 참이 되겠죠. 다음에 N1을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 N1은 10인데 3으로 나눈 나머지는 1이잖아. 1이 0과 같니? 아니지. 거짓. 근데 누구? and를 했어. and를 했으니까 둘 다 참이어야 되는데 아니니까 얘는 거짓. 거짓이 되겠죠. 이렇게 따져나갈 수 있대. 그렇게 해서 여기도 다시 N3을 2로 나눈 나머지는 0, 0. N3을 3으로 나눈 나머지도 0. 그러면 0, 0이니까 이 전체는 1이 될 거고 여기도 참이 되겠죠. 1. 이렇게 하면 둘 다 and니까 이 전체도 참이 될 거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면 1, 1, 0, 1이라는 결과를 확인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우리 논리연산이라는 것들을 사용을 해본 거야. 그래서 앞에 관계 연산자와 이 논리 연산자 상당히 좀 중요하니까 꼭 예제들을 천천히 실행해 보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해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서 미니 퀴즈를 통해서 여러분이 공부한 내용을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고 아직 좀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 다시 복습까지 꼭 해볼 수 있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